Easy go.
그러면 이제 이 부로 넘어와서 징징이님이 의뢰하신 또 다른 이제 의뢰인 스와펠 차, 아니, 어, 샌즈를 건축, 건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일단은 이미지에서 보시다시피 밝은 파란색 테라코타를 이용해서 목도리, 신발, 손을 이용, 이제 손을 건축을 지을 건데요. 근데 다른 버전으로 또 이제 빨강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제 그 일부에서 지었던 프레스크처럼 이제 검은색 테두리, 그 다음에 갈색 테두리처럼 이제 살, 갈색 테두리를 이제 또 맛보기 이제, 이제 어떤 느낌인지 볼 수 있게 따로 뒤에다가 따로 해가지고, 아니, 넣어가지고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먼저는 밝은 파란색 테라코타를 이용해서 건축을 할 겁니다. 샌즈는 기본적으로 발을 다섯 칸 설치해주세요. 검은색 양털을, 아이고, 다섯 칸 설치해주신 후 밝은 파란색 테라코타를 이 위에다 한 칸, 아니, 한, 쭉 위에 올려주신 후 옆에, 옆으로 두 칸 해주신 후 또다시 옆쪽으로 두 칸을 가주세요. 그 다음에 옆쪽으로는 옆쪽도 똑같이 옆으로 두 칸, 그 다음에 위로 한 칸 하신 후 밝은 파란색 테라코타로 쭉 덮어주세요. 그 다음에 검은색 양털을 양쪽에다가 한 칸씩 설치해서 위로, 위로 쭉 감싸주시면 됩니다. 옆으로 한 칸 설치해 주신 후 이 위에다가 한 칸 하신 후 옆에다가 두 칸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이 옆쪽에다가 스와펠 샌즈의 발을 건축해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 양쪽 발 건축 완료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발 끝쪽에 이제 여, 여기 끝쪽으로 해서 위로 세 칸을 쌓아주세요. 예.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위로 세 칸. 예, 가운데는 한 칸을 띄워주신 후 양옆으로 이제 가운데서 한 칸 띄워주신 후 양옆으로 두 칸씩 설치, 설치를 해주신 후 이 위에다가 위쪽에다가 하나씩 설치해 주신 후 쭉 이어주세요. 이렇게 쭉 반대쪽도 똑같이 쭉 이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위로 두 칸, 반대쪽도 똑같이 위로 두 칸. 일단, 일단은 여기까지 건축을 한, 한 후 이 안은 이제 회색 양털로 꽉 채우시면 돼요. 이제 아래쪽 바지는 일단 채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, 이제 바지 회색 양털로 일단 채우고 왔고요. 이 두 칸 올려주신 데에다가 옆으로 한 칸 가신 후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여섯 칸 설치하신 후 위쪽에서 옆으로 한 칸 가주신 후 아래쪽 한 칸 내려서 반대쪽에다가 한 칸 더 설치해주세요. 아래쪽으로 해서 이제 아래쪽으로 해서 옆으로 두 칸, 그 다음에 여기는 아래쪽으로 한 칸, 그 다음에 이 옆쪽으로 다시 한번 또 한 칸, 그 다음에 여기 옆쪽으로 해서 다시 한번 한 칸 내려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일단 이렇게 한 후 반대쪽도 일단 똑같이 만들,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양쪽 만들어 주신 후 이 남은 부분은 밝은 회색 양털로 이렇게 꽉 채워주시면 됩니다. 일단 채우고 오도록 할게요. 바로 이렇게 몸에다가 몸 부분 밝은 회색 양털로 다 채우고 왔습니다. 그럼 이제 손을 만들 건데요. 손은 이제 이쪽 이제 바지 끝, 이제 여기 바지랑 옷 사이 옆쪽 이쪽에다가 검은색을 검은색 양털 하나 설치하신 후 위쪽에다가 하나 더 설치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옆으로 가셔서 아래 한 칸, 그 옆에다가 한 번 더 해주신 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 위로 옆 위로 두 칸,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이쪽도 한 칸을 비우고 여기 위에다가 한 칸 설치하신 후 이쪽을 덮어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내려, 여기 설치하신 데서 한 칸 띄우신 후 네 칸을 설치해주세요. 이렇게 네 칸 설치하신 후 이제 아래쪽이랑 연결. 그 다음에 손은 밝은 파랑색 테라코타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쪽은 여기 네 칸, 네 번째 끝칸에서 위로 한 칸 설치하신 후 옆으로 이제 옆쪽에다가 하나, 그 다음에 위에다가 세 칸을 설치해 주세요. 그 다음에 가운데다가도 하나 더 설치하신 후 남은 이제 여기 남은 부분은 밝은 회색 양털로 설치를 해서 채우시면 됩니다. 그럼 일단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양쪽 팔 완성했습니다. 그럼 이제 목도리랑 얼굴만 남은 상태죠. 그러니까 목도리는 이제 이쪽 여기 끝쪽으로 오신 후에 여기서 한 칸을 빼서 위로 옆으로 해서 두 칸, 그 다음에 이 위로도 해서 두 칸을 설치해 주세요.
네, 이쪽은 이제 여기서 옆으로 한 칸을 가주세요. 네, 한 번 더 옆으로 하신 후 이 위에다가 하나, 이 옆으로 해서 또 다시 한 번 더 하나, 네, 이 위로도 똑같이 한 번 더, 아이고, 한 번 더 하나, 이쪽도 똑같이 한 번 더 해서 총 네 개를 옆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, 이 위로는 하나를 설치해 주세요. 네, 여기 쪽으로 한번 두 칸을 가셔서 한 칸씩 여기 한 칸을 비워주시고 이 아래에다가 하나 옆으로 설치하신 후 이제 이쪽으로 해서 쭉 여기까지 쭉 설치해 줘서 이어주시면 됩니다. 물론 이쪽은 파괴 이렇게 해서 이쪽은 비워, 비워두셔야 돼요. 일단 반대쪽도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 주신 후 여기에서 한 칸 내려가시, 내려가 주셔서 여기를 쭉 이어주시면 돼요. 일단 반대쪽 만든 후 이쪽 있고 이 안에다가 밝은 파랑색 테라코타도 채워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해서 현재 스와펠 샌즈의 목도리 완성하였습니다. 그럼 일단 테두리부터 만들게요. 여기에서 위로 두 칸 가주신 후 반대쪽도 똑같이 위로 두 칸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한 칸 더 위로 가주신 후 이쪽을 쭉 이어주시면 끝! 이렇게 하시면 이제 얼굴 테두리는 끝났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래다가 검은색을, 검은색 양털 위에다 눈을 쫙 깔아주신 후 위에다가는 검은색 양털을 또 쫙 깔아주세요. 그 다음에 끝에서부터 해서 한 칸씩 지어서 눈을 총 네 칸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검은색 양털을 남은 부분에다가 한 칸씩 설치해주세요. 이 끝에 쪽에다가도 검은색 하나 더. 그 다음에 위로 옆으로 이제 여기에다가 하신 후 검은색으로 쭉 덮어주신 후 양 끝쪽에다가 하나씩만 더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가운데다가 세 칸을 설치해주세요. 눈블록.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도 세 칸 설치한 후 위에다가 한 칸을 설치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한 칸을 끝에서 한 칸 더 설치하신 후 옆, 옆에다가 세 칸, 그 다음에 똑같 이제 여기다가 세 칸을 한 번 더 하신 후 옆에다가 두 칸을 설치해 주세요. 네, 여기도 위로 하신 후 검은색으로 세 칸을 설치하신 후 반대쪽 세 칸, 그 다음에 위쪽으로 두 칸을 해주시면 끝입니다. 그럼 이제 남은 부분 눈으로 다 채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이렇게 해서 스왑 펠 샌즈 건축 끝났습니다. 그러면 이제 뒤쪽에다가 마, 이제 맛보기 영상 넣을 테니까 봐주 재미 그것도 따로 이제 봐주시고 많은 일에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